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사장입니다. 지금 오늘은 처음으로 이제 외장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나왔고요. 그래서 gopro가 조금 케이스가 없어졌어요. 스켈레톤 케이스로, 방수 케이스가 아니라 그냥 뼈대만 있는 케이스로 바꿨어요. 제가 자주 이렇게 녹음을 하는데 실제 인터넷에 올라간 분량이 많이 없어요. 지금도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지만 업로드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요. 이건 가장 최근 소식인데요. 일부 유튜버 분들, 모토블로깅을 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조사를 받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저는 일단 그게 처음에는 그냥 약간 유언비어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냥 그런 좀 난폭 운전이라든지 신호 위반이라든지 이런 걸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도 그렇고요. 인터넷에 워낙 좀 막 타는 동영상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눈살 찌푸리는 행동이라든지 윌리를 한다든지 공도에서 코너를 타는 영상을 좀 올린다든지, 그냥 타는 건 괜찮은데 좀 되게 매너 없이 타는 그런 걸로 인해서 누가 신고를 하거나 그런 거 올리지 말라는 경고의 의미로 그런 게 경찰에서 조사를 하고 있다라는 유언비어가 돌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조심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유튜버 분 중에 한 분이, 구독자가 되게 많으신 분이죠. 그분이 조사를 받았다고 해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맨 초창기에 올렸던 영상들은 조금 과속을 하는 영상도 있고 해서 편집이 돼 있거든요. 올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그 계기판을 조금 손을 본 영상들이 좀 있어요. 근데 경찰 조사를 하고 갔다, 액션캠을 압수를 해갔다, 그런 얘기 듣고 나니까 더 조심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예 제 한사장의 모토블로그 거의 한 열대 편 정도 올라가 있는데 그 중에 3분의 1을 다 비공개로 내려버렸어요. 비공개로 내려버리고 주행 영상이 많이 없는, 아니면 아주 저속으로 달리는 주행 영상들, 그런 것만 일단 현재 남겨놓고, 비공개로 내려둔 것들은 좀 봐서 좀 보고, 이건 올릴만 하다 싶은 거, 누가 봐도 이거 뭐 신고할 건더기가 없다 하는 그런 건 좀 올려놓을까 하고, 예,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녹화하잖아요. 녹화하는 것도 오히려 지금 이렇게 신호대기하고 가만히 서 있는 거는, 신호대기하고 가만히 서 있는 건 동영상을 놓고, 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 LG 액션캠으로 찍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행 중 영상은 전부 다 그냥 저만 보게 하고, 그렇게 한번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인칭 시점이죠. 제가 지금 이렇게 gopro 찍고 있는 시점. 요 1인칭 시점 신호 대기 상태에서만, 그리고 멈춰있는 상태, 출발하고 나선 LG 액션캠으로 저만 보게, 저만 찍는 거예요. 그러면 뭐 특별히 그게 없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모토블로깅이라는 게 제가 오토바이 타면서 이제 있었던 일이라든지 뭐 블로그의 대용 대체적인 걸 하는 거니까, 일종의 멀티미디어 블로그니까 제가 글을 쓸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음성으로 하는 블로깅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주행하다가 뭐 좀 열받는 일이 있을 때 그 상황을 보여드리지 못한다면 그건 좀 아쉽겠죠. 그것도 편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좀 틀릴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저는 영상 소스가 두 개니까 1인칭하고 또 이제 3인칭 또 저 보는 LG캠이 있으니까 그 두 개를 잘 활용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LG캠은 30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 뭐 주행 영상이 안 들어가면 60프레임이 의미가 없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